네, 안녕하세요. 오지브로 들깨입니다. 자, 오늘은 비방 영상은 아니고요. 제가 평소에 워낙 오지를 많이 다녀서 그런지 픽업트럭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때마침 눈여겨보고 있었던 픽업트럭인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동차 전문가도 아니고 자동차 유튜버도 아니기 때문에 일반인의 눈으로 빠르게 한번 훑어보고 바로 오프로드 체험을 하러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체험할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칸의 익스페디션 트림입니다. 네, 먼저 차량의 전면부 모습을 보면은 카리스마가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입체적인 느낌이 나는 그릴과 모든 돌방들을 멀리 튕겨낼 것만 같은 이 범퍼, 그리고 큼직하게 새겨져 있는 칸의 이름까지 상남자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포스를 지녔습니다. 그리고 익스페디션 트림에만 적용된다는 이 가니쉬, 볼록 튀어나와 있는 가니쉬 덕분에 조금 더 우람한 느낌이 드네요. 차량 측면 휀더 쪽을 보면 지금 막 근육 운동을 끝낸 것처럼 두툼하게 튀어나와 있죠. 남성적인 느낌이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 휠은 블랙 유광 휠, 타이어는 머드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고 사이드 스텝은 차를 타고 내릴 때 저처럼 쇼다리에게 상당히 고마운 녀석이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봐도 익스페디션 트림에만 들어가는 엠블럼, 이건 딱 오지브로 스타일이네요. 네, 차량 후면부를 보면 큼직하게 새겨져 있는 칸의 이름과 롤바가 매칭이 잘 되어 있어서 터프한 느낌을 배로 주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적재함은 쾅하고 떨어지지 않고 스무스하게 내려옵니다. 트렁크에 올라갈 땐 이 발판을 꾹 밟아서 내려준 후에 밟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짐칸은 아주 넉넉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매트랑 침낭만 준비하시면 차박을 할 수 있어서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안으로 들어와 뒷좌석 legroom을 확인해보면 그리 넉넉하진 않지만 픽업트럭인 것을 감안하면 충분히 넉넉한 편인 것 같습니다. 특히 저 같은 쇼다리에겐 말이죠. 뒷좌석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바로 등받이 각도겠죠. 장거리 주행 시 다소 불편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자 밑에는 깨알 매력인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앞좌석으로 넘어오면 고급 승용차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질감의 인조가죽과 나파가죽으로 만들어진 시트가 눈에 확 띕니다. 자, 그리고 눈에 들어오는 다양한 옵션들이 있죠. 콘솔, 공기청정기, 무선충전, 무드 스피커 등 픽업트럭이 맞나 싶을 정도로 모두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선루프는 굉장히 박력 있죠. 허나 반밖에 열리지 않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처럼 좀 더 개방감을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출발을 하기 위해서 시동을 키면 미래지향적인 모습의 계기판이 반겨줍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주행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오프로드 체험을 하러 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느낌 상당히 괜찮습니다. 제가 뭐 둔감해서 그런지 몰라도 중형 세단이랑 비교했을 때 뭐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약 500m 전방에 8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늘 함께 갈 동생 왔습니다.
아, 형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 뭘 죄송해.
늦었어요.
늦잠 잤어?
늦잠 잤어요.
나 니 안 오는 줄 알았어. 아, 그럴 리가.
네, 갔을 때 라이브 스트리밍 했거든요. 그거 봤어요?
못 봤어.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촬영했었는데. 와, 장난 아니다. 오, 사람 서 있다. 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오늘 행사
사용하시면서 띄엄띄엄 이렇게 눌러서 밟아주시면 그래야 안전할 것 같습니다.
Let's go. Let's go. 오르막 지면
아, 힘 딸림이 진짜 1도 없네.
아유, 엑셀 막 훅훅 나가더라고요.
오프로드 차량은 이런 거다라는 거를.
와우. 와. 오. 오, 잘 나온다.
네. 먼저 안 기다리고 먼저
자, 이제 물놀이를 하러 왔습니다. 가자. 친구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무서워.
가자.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거에 따라서 자유롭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1층에 스낵바 있으니까
물에 젖는다는 걸 꼭 다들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선 자, 이제 기억하실 게 오른손은 전진, 자, 왼손은 후진.
지금 다른 유튜버 분들은 장비가 상당합니다. 네, 하지만 오지브로는 미니멀이라는 거.
저희는 미니멀로 갑니다.
네, 뭐 없습니다. 네. 네. 텐트 하나, 침낭 하나, 매트 하나, 끝. 조명 하나.
형 진짜 1등이다.
아, 여기는 너무 초라해지는데 우리.
오, 아니.
<laughs>
아니요, 저 너무 멋있어요. 저 룩이.
진짜 고소하다.
응? 그러니까
커피 진짜 고소해. 너무 맛있다.
저희가 굉장히 미니멀해서 엄청 빨리 끝났어요. 텐트만 넣으면 되는 거라서. 다른 분들은 장비들이 워낙 좋아서 상대가 안 되겠죠? 저희는? 네. 그래도 미니멀함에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또 저희가 이변의 주인공이 될지.
이렇게 좋은 행사 열어주신 쌍용 정말 감사합니다.
예, 유튜브 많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해.
<laughs> 네, 인사.
<laughs>
네, 들어가세요. 네, 이제 모든 일정을 마쳤습니다. 자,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 오늘 체험, 오프로드 체험과 그리고 수상 레저 체험 다 끝났고요. 저 어떠셨어요, 목회병님?
아, 오늘 너무 오지브로 형님 때문에 좋은 체험하게 됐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수상 레저 너무 기억에 남을 만큼 재밌었고 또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서 뭐 교류하는 그런 자리도 가졌고 아주 뭐 뜻깊은 하루를 덕분에 보냈습니다.
맞습니다. 네, 진짜 좋은 분들 많이 만난 것 같습니다. 네. 주행 소감은 어땠나요, 혹시?
주행은 뭐 차가 이제 픽업 트럭이니까 엄청 커서 조금 거친 느낌이 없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 그냥 뭐 로드 갈 때는 되게 부드럽게 가고 오프로드 갈 때는 그 거친 야생마 같은 그런 느낌이 또 들어서 엄청 만족스럽습니다.
맞아, 맞아. 진짜 뭔가 갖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긴 것 같습니다. 평소에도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을 좀 좋아했는데 이렇게 체험을 해보니까 확실히 잘 만들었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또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서울로 복귀해야죠.
<laughs> 네, 네. 그리고 저는 다음 비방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